또 뭐 보여줄래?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. 민주야 일로 와! 민주야 이리 와! 들었어요. 강성주 일로 와. 성주야 일로 와. 반대로 라이트로! 자! 그렇지!
묵호여자중학교 3학년 주장 장수환입니다.
묵호여자중학교 2학년 안수정입니다.
묵호여자중학교 3학년 골키퍼 박설아입니다.
드리블 할 때 제끼는 쾌감이 있잖아요.
사람을 이렇게 수비를 하는 게 재밌고 달리는 게 재밌어요.
볼을 막으면 뿌듯하고 그리고 볼을 막으면 애들한테나 선생님한테 칭찬받을 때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
어린 꿈나무들이 지금 경기를 하고 있는데 무척 좋아졌어요. 갈수록. 그리고 우리가 이 어린애들이 진짜 너무 잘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. 어린 애들이다 보니까 좀 늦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 어린애들의 그 순진한 그런 경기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즐겁게 잘 보고 있고 한 가지 아쉬운 게 뭐냐면 좀 승부성이 좀 없다. 이제 옛날에는 그런 게 좀 많았었는데 요런 것만 좀 키우면 애들이 자부심이 좀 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게 공부만 하다 보니까 좀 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코치 선생님들이 좀 애들이 승부성, 승부를 하게 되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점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.